풋살 언제 할래요?
이제 날이 좀 풀리긴 했는데 날이 풀렸는데 내 몸이 안 풀렸어.
오케이. <laughs> 룩박이들 4명 준비하세요. 풋살 할 사람, 풋살 할 줄 아시죠?
어, 음, 음.
풋살화 신고 그거 하는 거? 그거 한번 5대5 한번 할 거거든, 야방으로도.
아니 근데 제가 그 이런 뭐 만남 같은 데서 그 시청자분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지스타나 킨텍스 같은 데서 진효 시청자분들 만났잖아요. 진짜 진효 시청자는 딱 봐도 룩박이에요. 그냥 <laughs> 누가 봐도 안녕하세요, 저 김진효를 시청하고 있는 룩박입니다. 이게 적혔어. 머리 모자 막 이상한 거에다가 이상한 거라고 좀 웃기다.
아, 근데 리얼이야.
뿔테 안경이나 약간 눈 살짝 해가지고 약간 좀 펑퍼지만 약간 좀 티, 박스티나 뭐 후드 그런 거 입고 와가지고 사진 찍어달래.
약간 이런 flexing. 그다음 여기 약간 키드밀리 스타일. 힙합.
그래서 내가 무조건 진효 팬이죠 하면 <laughs> 맞대. 아이 다 똑같은 사람만 몰라. 비슷한 사람끼리.
근데 진짜 죄송한데 형 시청자도 비슷해요.
뭔데?
약간 뭐라 그러지? 그 운동 좋아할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어. 그 특유의, 예, 약간 활발한 거 좋아할 것 같은?
아 그래? 아 근데 내 시청자 아 근데 그거 플러스 제 시청자분은 여성분들도 좀 계셔서 이제
근데 여성분들도 활동적인 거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나요. 그 사람마다 팬이 느낌이 있어.
아니 맞는 건 맞으니까. 왜냐면은 얼마 전에 그 킨텍스에서 사인회 때 여성 시청자 수가 아마 내가 1등이었으니까 우리 진효 몇 명?
아, 근데 룩순이도 많았어요. 아, 그 오피셜 자리가 아닌 곳에서 많이 만났지.
아 그니까 룩순이들이 이게 아까 그거야. 그스그시야. 이게 게을러.
늦게 와. 아, 진짜 늦게 온다니까?
<laughs> 그래가지고 스트리머랑 똑같아.
줄을 안 서요.
그래가지고 게을러서 사인을 굳이 일찍 와서까지 막 줄 서서까지 받지는 않는데
흡연실에서 받아, 흡연실에서. 내가 말했잖아, 룩순 있다니까. 이 형도 봤어, 그 흡연실 거기 갈 때.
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하고, 그리고 성태는 얍줌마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구분을 해야 돼요. 책줌마, 오줌마, 뭐 얍줌마.
오줌, 오줌마, 오줌마.
<laughs> 오줌마라니까 어감이 좀 그러네. 책오줌마, 뭐 얍줌마 따로 분리해야 돼. 걔는 약간 그 고양이 버프가 좀 있어.
아, 근데 형, 얍얍이 생각보다 좀 통하나 봐요.
뭐
왜냐면 내 동생, 친동생.
또 어디서 들었어? 아씨! 뭐라는데? 김성태 귀엽대?
트위치에서 누가 제일 나?
아씨.
남자 스트리머 중에서 오빠 빼고 했을 때 얍얍 나왔어.
아니 오빠는 안 빼도 너 아니야. 왜 자꾸 닐 빼래 네 동생한테. 네 동생이 너 존나 혐오해.
아, 맞네? 아, 그건 맞아요.
그래 뭘 왜 자꾸 동생한테 나 빼고는 왜 하는 거야?
<laughs> 그건 맞아요.
니는 뺄 필요가 없어요.
아, 그건 맞아. 아니 근데 아, 동생 용돈 많이 주는데?
아니 그 돈 받고 돈 다 떨어지면은 다시 좋아하고 돈 있으면 또 별로.
형 동생은 착하잖아요. 형이랑 친하잖아요.
이제 조금 그 빠졌어 단물. 왜냐면은 생일 때 좀 많이 사줬거든? 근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요새 조금 좀 물이 빠졌어.
아, 그치. 그게 친형제지.
그래가지고 좀 조만간 또 입금 한번 시켜줘야 돼.
친형제지.